지금 밀라노 올림픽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한국 선수단의 도전이 단순한 참가가 아니라 메달 지형을 다시 쓰는 싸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 종목의 나라로 불리던 한국이 이제 여러 전선에서 동시에 승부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기록이 아니라 구조가 바뀌는 올림픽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가능해졌을까요? 왜 세계 최강국들이 장악하던 무대에서 한국이 다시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는 걸까요? 왜 이번 올림픽은 시작 전부터 골든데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판이 흔들리고 있는 걸까요? 그 배경에는 지난 올림픽의 실패, 그리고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한국 동계 스포츠가 어떻게 한 종목의 나라에서 다전선 국가로 변화를 시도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이 밀라노 올림픽이 단순한 메달 싸움이 아니라 미래 10년을 결정하는 분기점인지를 하나씩 밝혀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번 올림픽을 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한국 동계 스포츠는 오랫동안 특별한 나라였습니다. 쇼트트랙이라는 세계 최강 종목을 가지고 있었고, 올림픽이 열릴 때마다 우리는 언제나 이 빙판 위에서 메달을 기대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금메달이 이 종목에서 나왔고, 국민들도 자연스럽게 한국 동계 스포츠는 곧 쇼트트랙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익숙한 공식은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세계는 변하고 있었고, 다른 나라들은 더 많은 종목에 투자하며 격차를 빠르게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강했지만 그 강함은 점점 특정 종목에만 의존하는 구조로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지난 올림픽에서 한국은 분명히 메달을 따냈습니다. 하지만 종합순위를 놓고 보면 예전만큼의 존재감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금메달 숫자는 줄었고 세계 무대는 훨씬 더 치열해졌습니다. 그때부터 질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강한가라는 질문이 아니라 우리는 이 구조로 계속 버틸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쇼트트랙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목에서의 경쟁력은 늘 숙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피겨, 스노보드, 스피드스케이팅, 썰매 종목들까지 모두 가능성은 있었지만 늘 가능성이라는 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일상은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돼 보였지만 안쪽에서는 분명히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세계는 더 빠르게 변하고 있었고 한국은 여전히 익숙한 방식에 기대고 있었습니다. 이 상태가 오래갈 수 없다는 사실을 현장에 있는 선수들과 지도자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번 밀라노 올림픽은 단순한 또 하나의 대회가 아니라 한국 동계 스포츠 전체의 구조를 시험하는 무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밀라노 올림픽을 앞두고 대한체육회와 대표팀이 내놓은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금메달 3개 이상, 그리고 종합순위 톱10 진입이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바뀌어야 하는 현실을 전제로 한 선언이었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특정 종목에만 의존한 채 메달을 따고 종합순위에서 밀려난다면 한국 동계 스포츠는 더 이상 확장할 기회를 얻기 어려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목표는 선수들에게도 지도자들에게도 그리고 종목 전체에 동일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제는 한 종목만 잘해서는 안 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쇼트트랙은 여전히 중심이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을 모두가 인정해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스노보드에서는 새로운 스타들이 등장했고 피겨와 스피드스케이팅, 썰매 종목에서도 세계 무대와 싸울 수 있는 선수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가능성들을 어떻게 현실로 바꾸느냐였습니다. 밀라노 올림픽은 그래서 단순한 출전이 아니라 한국 동계 스포츠가 체질을 바꾸겠다고 선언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 대회에서 실패한다면 우리는 다시 몇 년을 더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여기서 길을 열어낸다면 다음 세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싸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올림픽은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기회처럼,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대의 출발선처럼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한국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선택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도전이 쉽지 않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세계는 이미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쇼트트랙조차 캐나다와 네덜란드, 중국이 강력하게 추격하고 있었고 스노보드와 피겨, 스피드스케이팅에서는 여전히 넘기 힘든 벽들이 존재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많은 전선을 동시에 감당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원은 한정돼 있고 선수층은 아직 두텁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한 종목에 집중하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여러 종목에서 동시에 성과를 내겠다는 것은 지나치게 위험한 도박처럼 보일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쇼트트랙에서마저 기대에 못 미친다면 이번 올림픽은 전체적으로 실패한 대회로 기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부담은 선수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준비가 됐는가라는 질문, 지금 바꾸는 것이 맞는가라는 질문이 계속해서 따라붙었습니다. 익숙한 길을 버리고 새로운 길로 들어선다는 것은 언제나 두려운 선택입니다. 특히 결과로 평가받는 올림픽 무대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밀라노로 향하는 이 여정은 시작부터 확신과 불안이 동시에 존재하는 매우 불안정한 출발이었습니다. 이때 대표팀 내부에서 하나의 공통된 메시지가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올림픽의 주인공은 한 명의 영웅이 아니라 여러 전선에서 동시에 싸우는 팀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쇼트트랙만으로는 부족하고 설원과 빙판, 링크와 트랙, 그리고 썰매 코스까지 모두가 연결된 하나의 전쟁이라는 인식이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지도자들은 선수들에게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는 세계를 이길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각 종목이 독립된 섬이 아니라 하나의 구조 안에서 함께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 이번 올림픽의 진짜 주제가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은 메달 숫자가 아니라 구조의 변화였습니다. 우리는 이번 대회에서 단지 몇 개의 메달을 더 따는 것이 아니라 한국 동계 스포츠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를 증명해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선수들에게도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부담을 대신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하나의 전선을 책임지는 주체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되돌릴 수 없는 길로 들어섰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대회가 시작되고 선수들은 각자의 무대로 흩어졌습니다. 설원에서는 스노보드 선수들이, 빙판에서는 쇼트트랙과 스피드스케이팅 선수들이, 링크에서는 피겨 선수들이, 그리고 썰매 트랙에서는 썰매 대표팀이 출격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전지대는 없었습니다. 모든 종목이 동시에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초반 일정부터 결과는 곧바로 평가로 이어졌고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 분위기를 흔들 수 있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분명히 이전과는 다른 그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종목에서 동시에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변화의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부터 한국의 밀라노 올림픽은 단순한 참가가 아니라 구조 전환의 실험장이 되었습니다. 대회 중반으로 향하면서 진짜 시험이 시작됐습니다. 세계 최강들과의 정면 대결이 이어졌고 어떤 종목에서는 기대 이상의 성과가, 어떤 종목에서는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선수들은 서로의 경기를 보며 힘을 얻기도 하고 동시에 더 큰 부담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 올림픽은 어느 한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모두가 서로의 결과에 영향을 받는 하나의 이야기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경쟁자는 분명했고 그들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한국은 분명히 한 가지를 얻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 종목의 나라가 아니라 여러 종목이 동시에 싸우는 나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대회 일정이 중반을 향해 가면서 대표팀의 분위기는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몇몇 종목에서 가능성이 확인되고 경쟁이 된다는 신호도 분명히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의 격차가 생각보다 쉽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현실도 함께 드러났습니다. 이 시점에서 선수단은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이번 올림픽은 단순히 몇 번의 경기에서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라 구조와 체력, 선수층과 경험까지 모두가 동시에 시험받는 무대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초반의 성과는 분명 고무적이었지만 그것이 곧바로 메달로 이어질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분위기가 선수단 내부에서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종목에서는 세계 최강들과 거의 대등한 경기를 펼치며 희망을 확인했지만 또 어떤 종목에서는 아직 넘기 힘든 벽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분명해졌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번 올림픽의 성격이 다시 정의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한국 동계 스포츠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냉정하게 확인하는 시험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금의 방식으로는 아직 부족하다는 인식도 함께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선수들은 자신들이 싸우고 있는 상대가 단순히 개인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축적된 시스템과 환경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됩니다. 이 순간 이번 올림픽의 목적은 더 분명해졌습니다. 메달의 색깔을 넘어 우리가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를 확인하는 무대가 된 것입니다. 일정이 계속될수록 선수들의 체력은 빠르게 소모되기 시작했고 긴장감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하루 이틀 간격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경기들 속에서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수 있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외부에서는 세계 최강 선수들이 끊임없이 압박해 들어왔고 내부에서는 반드시 해내야 한다는 기대와 부담이 동시에 쌓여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종목에서는 아쉬운 결과가 나오기도 했고 어떤 선수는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선수단 전체의 분위기는 함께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잘하고 있는가라는 질문과 아직 부족한 것은 아닌가라는 질문이 동시에 따라붙었습니다. 이 올림픽은 개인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모든 결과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구조였습니다. 한 종목에서의 좌절은 다른 종목의 선수들에게도 부담으로 작용했고 반대로 한 종목에서의 선전은 또 다른 선수들에게 희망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분명해진 것은 이 무대가 결코 쉽게 돌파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세계의 벽은 여전히 높았고 우리는 아직 그 벽을 완전히 넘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이번 도전은 가장 깊은 흔들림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 대표팀은 몇몇 중요한 종목에서 기대했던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메달을 노렸던 경기에서 탈락하거나 순위 경쟁에서 밀려나는 장면들이 이어집니다. 이때 분위기는 분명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그림과는 다르다는 현실이 점점 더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 선수단과 관계자들은 스스로에게 솔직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모든 준비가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유지해왔던 방식만으로는 더 이상 세계 최정상과 경쟁하기 어렵다는 현실도 함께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이 장면은 실패처럼 보였고 실제로도 상당히 뼈아픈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경험은 중요한 깨달음을 남겼습니다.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가 이제는 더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지 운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더 강해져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이 최저점의 순간은 다음 선택을 위한 출발점이 됩니다. 중요한 일정들을 앞두고 선수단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더 이상 큰 말은 오가지 않았고 각자 자신의 경기와 몸 상태, 그리고 남은 기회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이 밤은 단순한 휴식의 시간이 아니라 각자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여기까지 왔는가? 그리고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번 올림픽이 단지 결과만을 위한 무대라면 이미 많은 것이 끝났다고 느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전의 진짜 목적은 처음부터 달랐습니다. 우리는 이 무대에서 구조를 바꾸고 가능성을 증명하겠다고 출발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끝난 것은 아니라는 사실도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은 마지막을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남은 기회를 어떻게 쓸 것인지를 결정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선수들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중요한 날이 찾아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이 가장 강하다고 믿는 종목들, 그리고 가장 준비가 잘 되었다고 평가받는 선수들이 연이어 무대에 오릅니다. 이 하루는 단순한 경기 일정이 아니라 이번 올림픽 전체의 의미를 결정하는 날이 됩니다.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그리고 단체전 종목들까지 모든 시선이 이날에 집중됩니다. 이제는 과거의 방식이 아니라 이번 올림픽을 준비하며 다져온 새로운 접근과 경험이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선수들은 단지 개인의 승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동계 스포츠 전체의 방향성을 증명해야 하는 입장이 됩니다. 이 순간 우리는 단순히 결과를 기다리는 관중이 아니라 변화의 과정을 지켜보는 증인이 됩니다. 대회가 끝나갈 무렵 우리는 비로소 이번 올림픽의 진짜 의미를 돌아보게 됩니다. 메달의 숫자와 색깔은 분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국 동계 스포츠가 더 이상 한 종목에만 의존하는 구조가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이번 도전은 완벽한 성공일 수도 있고 아쉬움이 남는 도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길 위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올림픽은 끝이 아니라 다음 10년을 향한 출발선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은 다음 세대 선수들에게 새로운 기준과 새로운 가능성으로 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밀라노 올림픽이 한국 동계 스포츠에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입니다.